보자. 2번 봅시다. 얘가 이제 봤더니 어떤 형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더 작은 형태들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원래 함수랑 역함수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더 작은 형태의 그래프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이제 한번 봐볼까? <clears throat> 나한테 이 그래프가 있어. 얘가 A가 양수냐 음수냐 없다. 그러면 A가 양수냐 음수냐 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런데 얘가 지나는 점이 A분의 3, 2를 시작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해결하겠지. 근데 A분의 3이라는 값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네요. 그러면 일단 봐보자. 뭔지 모르겠어. 일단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은 두 개의 그래프 중에 하나니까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해 볼 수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해봅시다. 뭐냐면 이 밑에를 쳐다봤더니 y는 x-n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점의 개수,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2하고 3은 같은데 2가 더 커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얘가 y는 x-1이라면 얘가 y는 x-2가 되고 얘가 y는 x-3이 될 거거든. 오케이? 1이랑 3에서 만나는 점의 개수는 같아요. 근데 가운데 2에서는 만나는 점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집니다 라는 거냐면 2를 기준으로 달라지겠습니다 라는 건데, 아, 뭔지 모르겠다. 그럼 대충 그려볼 수밖에 없네. 해보자. 방법이 특별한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밑에다가 하자. 밑에다가 하자. 어느 정도 외워가지고 나왔으니까 x-1이라는 직선이 있고 x-2라는 직선이 있고 x-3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이렇게 나한테 직선이 3개가 있어. 근데 그래프가 그려지기를 a분의 3, 2를 기준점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a가 양수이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a가 음수이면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였고, 아까침에 a가 뭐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냐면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크거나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오케이? 이란 조건이 있어. 그럼 얘를 기준으로 생각할 건데 내가 a를 나눠야 돼. 그러니까 a가 양수이면 a분의 3이라는 값은 작거나 같아요, 2보다. 그렇거든? A가 음수이면 a분의 3이라는 값은 크거나 같아요, 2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얘가 실제로 y는 x라는 기준점으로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 기울기 1인 직선이니까 이 얘를 기준점으로 그래프를 그릴 거 아니야? A가 양수면, a가 이렇게 양수인 경우는 시작점이 2보다 작아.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오케이? 얘가 a가 양수인 형태. A가 음수이면 더 커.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집니다 라는 거냐면 얘가 위쪽에서 얘가 a가 음수일 때야. 이렇게 그려져요. 오케이? A분의 3이라는 시작점의 좌표가, 다시 하자. 다시 합시다. 잘못했네. <laughs> 시작점의 좌표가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는 x값 2보다 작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져요. 오케이? 그 다음에 a가 음수일 때는 더 밑에 쪽에 있어야겠지? 그러니까 2를 기준점으로 생각하면 여기 2라고 놓으면 2라고 놓으면 2보다 더 큰 값이 돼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오케이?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기준으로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근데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해보자. 첫 번째 그래프부터 생각을 해볼 거야. 이 그래프랑 역함수를 그려가지고 더 작은 부분만 그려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요? 이 그래프랑 역함수를 그려가지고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어서 이렇게 그려질 건데 더 작은 부분의 그래프만 그려주겠습니다 라는 게 gx라는 그래프예요. 이렇게 gx라는 그래프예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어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어. 그럼 여기에 혹시 옮겼을 때 가운데는 좀 더 많이, 양 끝은 한 점에서 만나게끔 만들 수 있을까? 라는 거잖냐. 그렇지?
가운데는 좀 더 많이, 양 끝은 한 점에서, 그러니까 1하고 3에서는 한 점에서 만나고 가운데는 두 점에서 만나게끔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네요. 그래요? 이렇게 이런 그래프 개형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래프 개형이고, 두 번째 그래프 개형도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그려집니다. 라고 얘기를 했냐면 y는 x라는 그래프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얘가 a분의 3, 인데 그럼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대칭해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그렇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더 작은 값이 됩니다. 라는 거거든. 더 작은 값. 그래프를 그려보면 더 작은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근데 뭐 이상의 값을 따져주겠습니다. 2 이상의 값을 따져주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럼 이 그래프를 가지고는 당장 가운데에서 더 많은 점을 만나게끔 그려줄 수는 없어요. 그런가? 오케이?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이 두 가지예요. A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그래프가 달리 그려질 거기 때문에 그래프를 해석해 봤더니 음수인 경우는 안 되겠습니다. 라는 걸 확인한 거예요. 그럼 양수인 경우를 가지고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아름답게도 이 꺾여 있는 지점에 대해서 더 많은 지점에서 만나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 지점이 원래 어디에 있냐면 y는 x 위에 있다. 오? 이 그래프 그러면 되는 건가? 이 꺾여 있는 지점이 어디 있는 거냐면 y는 x 위에 있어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되는 건가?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수 없지. 그지? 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수가 없어. 왜냐면 y는 x 어디 있어? 지금 이 직선들이 뭐냐면, 이 직선이 뭐냐면 y는 x-1이야. y는 x-2야. y는 x-3이야. Y는 x라는 직선은 여기에 있네. 그렇지? y는 x라는 직선이 여기에 있어. 그럼 그래프가 그려지기를 방금 전에 이렇게 그려진다면서 올라갔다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다면서. 그렇지? 그럼 만날 수 있는 점의 개수는 한 개의 점에서 만날 수는 없어요.
그런가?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고 가운데에서 세 점 이상에서 만나야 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잖냐? 그러면 이 그래프 개형은 이제 대충이나마 그려진 거거든. 어떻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냐면 봐봐. 여기에서 두 점에서 만나면 여기에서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 근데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그래프 개형은 딱 하나야. 어떻게 되면 돼요? 이 형태가 어떻게 되면 돼? 접하는 형태가 되면 돼요. 여기. 좀 격하게 그렸어도 받아들이세요. 오케이? 이런 그래프 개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얘가 이제 이 역함수를 만들었을 때 접하는 형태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니까 판별식 D가 0이 됩니다. 라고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네. 그래요? 응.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무엇과 무엇이 접합니다. 라는 게 될 거냐면 식이 이제 가져오자. 얘랑 루트 ax 플러스 3이었던가? 오, 그새 까먹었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2하고 x 마이너스 3이 접하는 a 값을 찾아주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얘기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런 문제가 등장했을 때 새로운 문제가 등장했잖냐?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라는 고민이 드는 거냐면 내가 처음부터 어떻게 해결했냐라는 거야. 내가 볼 수 있는 것부터 해결하는 거거든? 내가 볼 수 있는 것부터 해결한 거예요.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 두 개에 대해서 어떤 그래프가 그려질까라는 게 첫 번째였고, 근데 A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달라지는 걸 알았잖냐? 그럼 각각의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될까라는 게 두 번째야. 오케이? 그러면 각각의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고 이 세 번째는 만나는 점을 체크해 볼 건데 모르겠잖냐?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구체적인 값을 집어넣어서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게 세 번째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대부분 어려운 문제들은 어떻게 해결하냐면 구체적인 값들을 집어넣어서 해결해요. 그렇거든? 그럼 거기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풀어야 될까 하나하나 하나 찾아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인지 알고 있잖냐. 알고 있으니까 이걸 문제를 보지 않고서도 그냥 풀 수가 있어. 근데 너희들은 아이패드를 가지고 웬만하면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대부분 공책을 가지고 내가 공부를 하라고 얘기하잖냐. 그러라고 하는 게 문제를 한 번에 다 보였으면 좋겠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떻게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갈까라는 게 되려면 진짜 많은 고민을 해봐야 돼. 애초부터 이걸 몰랐을 수도 있거든? 이걸 몰랐다면 이것에 대해서 연습을 해야 되고, 이걸 딱 봤을 때 작은 거네? 라는 걸 연습해야 돼. 그러려면 실제로 문제에 대해서 이 문제 푸는데 내가 이제 맨 처음부터 이렇게 풀진 않았겠지. 이런 문제를 푸는데 다른 문제도 찾아봐요. 앞에 있는 이거 비슷한 문제 있나? 이 크기 비교된 게 있었던가? 라는 걸 찾아봐. 그러면 대부분 내가 문제를 풀어봤으니까 그 공책이 남아있거든? 대부분이. 그럼 그거 찾아봐. 나 어떻게 풀었나 이렇게. 얘는 이렇게 풀었네? 이렇게 풀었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풀었네 라는 걸 알았으면 아, 그 다음에는 얘는 이렇게 적용해야 되겠네 라는 걸 안 거잖냐? 그 다음부터는 너희들이 구체적인 수치를 대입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이 A값도 잘 안 보이면 1 넣어봐도 2 넣어봐도 3 넣어봐도 돼요. 숫자를 넣어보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네 라고 판단하고 그 다음에 미지수로 놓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희들이 그렇게 풀어도 돼. 근데 당장 시험 볼 때는 보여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그 연습들을 천천히 하고 있는 거야. 얘가 이렇게 보였더니 이렇게 풀면 되겠네? 라는 것을 딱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이 수업을 듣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봐. 나는 그렇게 보거든. 1등급을 맞는다? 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1등급을 맞을 수 있는 준비는 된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 마지막 한 문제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실제로 1등급 완벽하게 맞으려면. 그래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수업 듣고 있잖냐? 그러면 너희들이 어떤 부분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라는 고민을 계속적으로 해봐야 돼요. 그래야 이 수업을 들었을 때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풀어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 아니냐? 알겠어요? 쉬었다 하자.